여러분 반갑습니다. 천상스님의 알유티비입니다. 소림사 어, 연리스님, 월산사 주지 연리스님이 갑자기 어, 천상스님하고 중원 경주에서 세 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어, 경치가 좋은 곳에 가자고 해서 왔습니다. 어, 온 곳이 보니까 운남입니다. 운남. 운남은 보이차, 차로 유명한데 운남에 에, 갑자기 왔습니다. 비행기를 타고 어, 저녁 한 아홉 시 반에 도착해서 차를 타고 어, 와서 두 사람이 예, 나와서 태우러 왔습니다. 그래서 차를 타고 와서 음, 콘도라고 할 수도 있고 이런 찻집, 찻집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음, 일단 왔는데 방을 소개시켜서 들어왔더니 음, 굉장히 아티스틱하고 음, 특별 귀빈 대우를 받는 것 같습니다. 천상스님이 어, 소림사 연리스님, 월산사 주지스님에게 한국에서 차를 이렇게 같이 팔면 어떻겠나 했더니 음, 여러 차 전문가들, 차 무역을 하는 분들, 차 회사 분들을 소개시켜서 만났습니다. 어, 세 팀을 만나고 나서 음, 갑자기 운남으로 왔습니다. 운남. 음, 천상스님이 칠 박 팔 일에 음, 연리스님이 음, 초청을 해서 중국 관광 겸 왔는데 지금 온 곳은 와, 대단합니다. 지금 이곳이 음, 밤에 왔기 때문에 자세한 음, 어떤 장소인지는 모르겠는데 음, 방에 오기까지 보니까 차를 이렇게 진열해 놨고 어, 차를 마실 수 있는 음, 티테이블, 찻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아주 고급스러운. 근데 어, 서예, 상선, 약수, 그리고 염주를 선물을 주는데 염주에 상선, 약수, 그리고 또 액자에 예, 글이 써져 있는데 그 뒷면에는 또 액자에 어, 써져 있는 응자, 응, 양지, 응, 무슨 자가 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방을 천상 스님이 써라고 해서 어, 또 방을 사용하고 나면 좀 어수선할 것 같아서 어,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습니다. 아주 음, 고풍스럽고 음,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방을 써라고 안내하고 갔습니다. 저녁을 어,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다 돼가는 것 같은데 가족들이 저녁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동영상에 잘 나오게 불을 껐었는데 다시 어, 안쪽에 불을 켜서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네. 어, 부르러 와서 방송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찍겠습니다.